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사람들이 여행으로 잘 가지 않는 지역인 충북 증평군에 다녀왔습니다. 왜 사람들이 증평으로는 여행을 가지 않는지, 증평군은 어떤 지역이고 어떤 매력을 가진 도시인지 지금부터 충북 증평군 여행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고속터미널에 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갈 곳은 증평입니다. 센트럴시티 입성. 증평 10시 10분 거예요. 10시 10분이요? 네. 증평에 가는 버스를 예매를 했고, 저는 정말 증평으로 여행을 간다는 얘기는 거의 못 들어봐가지고, 들어보셨나요? 증평으로 여행을 간다고? 여기 버스 예매하는 거 보니까 거의 반은 다 찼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다 집으로 가는 건가? 아니면 나처럼 여행을 하러 가는 건가? 지금 버스 왔습니다. 성주 괴산.
버스에는 좌석의 반 이상이 탄 상태.
사람들이 다 어디 가는 걸까? 요즘 궁금해요. 증평. 내가 너무 무지했던 건가? 혼란스러워.
그래서 더더욱 궁금증과 혼란스러움을 안은 채 증평으로 가는 길. 그리고 내려서야 버스에 사람이 왜 많았는지 알게 됩니다.
아, 이게 그 증평을 내려주고 괴산을 가는 거구나. 저는 지금 증평에 왔습니다. 증평 시외버스 터미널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 엄청 유명한 분식집이 있대요. 일미 분식이라고. 거기를 가볼게요. 제가 한 번도 증평이라는 곳을 안 와봤는데 완전 번화가인데? 있을 거 여기 다 있어요. 제가 알기로 여기 스타벅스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여기 군단인데 스타벅스 있습니다. 응급실 떡볶이도 있어요. 우와, 완전 시내다. 제가 저번에 영주 갔었잖아요. 근데 거기는 영주시인데 거기보다 여기가 더 번화가인 느낌 드는데요? 여기는 군이고 거기는 시인데.
증평군의 번화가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우와, 여기 완전 여기 건너서 만두랑 쫄면 전문점. 주문할게요.
네.
쫄면 소짜랑 튀김만두 하나 주세요.
쫄면 소짜랑 튀김만두요.
지금 오자마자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네요. 오, 저한테 딱 맞는 사이즈예요. 이렇게 소스도 줍니다.
단돈 4,000원에 꽉 찬 튀김만두. 갓 나온 만두 먹기에 도전하는데 생각보다 어려운 만두 먹기.
맛을 평가해보자면 사실 쫄면 맛은 평범했는데 바로 나온 만두와 같이 먹어서 맛있게 느껴지는 맛이었습니다. 계속되는 증평 시내 투어.
아무튼 동네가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잘 가꿔져 있고 또 되게 깔끔하다? 조용하다? 증평의 첫인상. 와, 양복점. 어디 가셨나봐요. 근데 여기 되게 아까도 봤듯이 이런 데가 많아요. 와, 진짜 특이하다. 예술 공간 미용실. 저 약간 여기 무슨 미술품 판매하는 데인 줄 알았는데 미용실이었네. 멋진 분, 애기들, 아줌마도 계시나봐요. 돌아다니다가 버스를 탈게요. 새 도서관을 건축한 지 얼마 안 됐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쪽에 스타벅스도 있고 해서 그쪽 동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근데 무슨 버스가 18분 뒤에 와요. 걸어서도 18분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걸어볼게요. 지나가다가 증평군청 왔는데 여기가 살기 좋은 지역 전국 4위. 약간 뭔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살기 좋은 지역 4위나 했는지. 지금 아까 전에 군청에서 여기 진짜 한 1분 정도밖에 안 걸어왔거든요. 완전 다른 세상이에요. 그 다른 세상이 펼쳐졌네. 왜 살기 좋은 도시라고 하는지 또 단번에 알 것 같아요. 이 증평 어디더라? 휴양림이 있는데 거기서 재밌는 액티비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전날만 예약이 가능해가지고 혹시 전화해서 오늘 자리 있으면 할 수 있는지 물어보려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짚라인 당일 예약 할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어디신데요?
지금은 여기 군청 있는 데인데.
네네.
예, 예. 바로 가면 근데 버스 타고 갈 거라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아, 버스 타고 오신다고요?
네. 일단은 지금 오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그 좌구산 휴양림까지 11km인데 버스 타면은 1시간 좀 넘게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버스 이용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버스 기다린 지 한 20분 된 것 같은데 할머니들은 다 다른 버스를 타고 가셨는데 제가 탈 버스만 지금 안 오고 있어요. 한 5대? 6대 지나간 것 같은데.
여보세요? 왜?
드디어 탔습니다. 이제 버스에 또 저 혼자밖에 안 남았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버스 찍는 거 없어요? 아, 네. 이따가도 여기 와야 되는데 버스 시간을 안 물어봤네. 아, 저건가 보다. 저거예요, 저거. 아니, 여기 온 거는 잘 했는데, 집에 갈 때 어떻게 그거를 생각을 못했네요. 언제 버스 또 있는지 물어볼걸. 왠지 저 버스가 막 1시간에 한 대 이 정도 있는 것 같거든요. 제 느낌상. 찾아봐야겠다. 아, 몰라. 아무튼 여기 지금 가는 사람 저 혼자밖에 없어요. 아마 버스 타고 여기 와서 혼자 짚라인 타는 사람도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인터넷에서 찾아본 충격적인 사실.
과연 저는 앞으로 펼쳐질 고난을 잘 이겨내고 짚라인 타기도 재밌게 즐길 수 있었을까요? 그럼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